하늘에서 온 초청장. 일. 하늘에서 온 초청장. Come, come. 신부를 초청합니다. 오시기만 하면 됩니다. 성경의 마지막 장에는 놀라운 초청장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초청장, 발신, 성령과 신부, 수신, 그리스도의 예비 신부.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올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이 초청장은 단순한 초대가 아니라 영원한 혼인잔치로의 초대입니다. 우리도 이 초청장의 명단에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초청하는 신부와 초청받는 신부가 동일하다는 사실입니다. 하늘에 이미 들림받은 신부 공동체가 아직 땅에 남아있는 성도들에게 오라 부르고 있습니다. 성령과 신부가 함께 외치는 이 초청은 마지막 기회일 수 있습니다. 복음서에도 이 초청의 그림자가 있습니다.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으니 그 종들을 보내어 그 청한 사람들을 혼인잔치에 오라 하였더니 오기를 싫어하거늘. 임금은 성부 하나님, 아들은 예수 그리스도, 초청받은 자들은 신부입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이 이를 거절했습니다. 그들의 우선순위는 하나님이 아니라 먹고 사는 문제, 땅의 일에 있었습니다. 결국 초청의 자격은 준비된 자에게로 옮겨갔습니다. 하나님은 신부가 준비된 때에 혼인 날짜를 맞추십니다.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 아내가 예비하였으니 이 준비는 외적인 장식이 아니라 혼인잔치에 입어야 할 예복입니다. 그 예복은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곧 성도들의 옳은 행실입니다. 결혼식에 오시기만 하면 됩니다. 단, 예복을 입고 오셔야 합니다. 이. 혼인 만찬의 장소. 혼인 만찬이 하늘에서 열리는가 땅에서 열리는가에 대해 많은 해석이 있습니다. 그러나 요한계시록은 분명하게 새 예루살렘을 신부의 거처로 보여줍니다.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이 말씀은 두 가지를 동시에 나타냅니다. 첫째, 신랑을 위해 단장한 성도들. 둘째, 그들을 위해 준비된 거룩한 성. 즉, 신부의 거처와 혼인 만찬의 장소는 새 예루살렘입니다. 그곳에서 신부는 영원히 신랑과 함께 거하게 됩니다. 삼. 속히 오리라. 기쁨과 두려움의 선언. 계시록의 마지막 장에서 주님은 세 번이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속히는 신부들에게는 더없이 달콤한 약속이지만 준비되지 못한 자들에게는 끔찍한 경고입니다. 왜냐하면 은혜의 문이 닫히면 곧바로 진노의 문이 열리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오. 이렇게 한 무리에게는 혼인 기약의 날이 이르렀고 다른 무리에게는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습니다. 복음서는 이를 데려감을 당하는 자와 버려둠을 당하는 자로 구분합니다.
지금이 준비할 마지막 기회입니다. 사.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의 복. 마침내 오랜 준비가 끝나고 혼인잔치의 최종 명단이 확정됩니다. 이 명단은 하나님이 직접 선택하십니다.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이것은 하나님의 참되신 말씀이라. 이 복은 단순한 참석 허락이 아니라 하나님이 영원한 거처와 영생하는 영화로운 부활을 약속하신 것입니다. 이 자리에 초청받았다는 것은 하늘의 왕 앞에서 영원한 신부의 자격을 인정받았다는 의미입니다. 나는 지금 초청을 받은 자의 삶을 살고 있을까요? 아니면 거절하는 자의 삶인가요? 예복을 입고 있나요? 아니면 아직도 세상의 옷을 입고 있을까요? 주님이 속히 오신다는 말씀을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을까요? 혼돈과 방심의 시대에 주님은 오늘도 말씀하십니다. Come, come, 신부를 초청합니다. 이 초청에 응답하는 자만이 영원한 혼인잔치에 들어갈 것입니다.